저는 오늘 몽산포 이쪽에 오토 캠핑장 지나서 해수욕장인데요. 여기가 지금 뭐 하는 날이냐면 지금 물이 빠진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갯벌 체험 한다고 지금 어린이를 둔 그런 부모들이 어제 저녁에 와서 캠핑을 하고 지금 다 그 갯벌 체험 조개 잡는 도구를 가지고 지금 다 바다로 이렇게 물 빠진 바다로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 계획에도 없던 오늘 그 갯벌 체험을 왔어요. 제가 애들 클 때 이 갯벌 체험 한다고 조개 잡는다고 몇 번 데리고 간 적은 있지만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잡아본 적은 없거든요. 태어나서 육십 년 만에 처음 오늘 조개 잡으러 한번 갯벌 체험 하러 왔습니다. 뭐 세상 살다 보면 별이 별일이 다 있는 거죠. 예? 지금 이렇게 오늘 날씨가, 가을 날씨가 아주 화창하고요. 지금 멀리 저렇게 갯벌 체험 물이 지금 막 빠지는 상황이고요. 열 시 반이 되면 완전히 빠지는 그 상태. 그래서 천천히 들어오기 시작하면 열두 시쯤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겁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와 있고요. 지금 저 해수욕장 그 뒤편으로는 저렇게 소나무 숲이 아주 울창하게 돼 있습니다. 오늘 어 이렇게 처음 해보는, 육십 년 만에 처음 해보는. 근데 이제 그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퇴직을 하고 집에서 있다 보면 가족들과 이렇게 화목하게 지내려면 그 새롭게 배우는 취미들도 있어야 되고, 뭐 요리도 배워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해야 어 가족들과 어울릴 수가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 애들한테만 데리고 다녔지, 다녔지 해보지 못한 어, 갯벌 체험 조개잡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조개를 잡으러, 갯, 자, 잡으러 이제 들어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밑에 보면 그 발이 빠질 정도로 저, 어, 이렇게 물이 좀 차 있어요. 그래서 신발 좀 운동화라든지 빠져도 괜찮은 거, 또 장화 이런 거를 준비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보니까 지금 저도 이제 조개를 육십 년 만에 처음 잡아보는데 어떻게 잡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안에 들어가서 다른 분들 잡는 모습을 한번 보고 잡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 물이 없는 부분에 도착을 했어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안 들어오게 이렇게 막으면서 해봐야 되겠어요. 요령을 좀 터득을 해야지 이게 쉽지를 않아요. 이렇게 파다 보면, 예, 이 맛쪽에 구멍이 나온다는 거죠. 예? 이게 나와야 되는데 한번 예, 파헤쳐서 구멍을 찾아야 돼. 구멍을, 구멍을 찾아, 찾아보는 거죠.
어, 쉽지는 않은데 이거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다 맛소금 통을 제대로 준비해야 되는데, 자, 기다려보죠. 또 반대쪽으로 또 해보고, 일단 이렇게 처음이니까 좀 미숙해도 좀 배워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처음부터 잘하면 뭐 다 어부했지, 무슨 뭐 맛쪽, 맛, 맛조개 잡아서 장사했지, 이거 하겠냐. 그러니까 체험이죠. 체험, 체험. 자, 한번 풍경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게 맛조개를 잡겠다고 전부 갯벌 체험 하겠다고 오신 분들이 지금 뭐, 그 무슨 시장 같아요. 어, 사람들이 다, 어, 뭐, 온 천지가 다, 어, 갯벌에 다 사람들 천지입니다. 어. 근데 바지 이 맛조개는 쉽게 잡히지 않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한번, 어, 체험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어렵다는 거를, 어, 해보면. 어, 근데 이렇게 세상살이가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쉬운 게 없죠. 생각대로 되면 뭐, 뭐가 있겠어요. 어, 계속해서 한번, 어, 어, 잡아보도록 한번 해봐야죠. 그러니까, 예, 지금, 지금 막, 지금 여기, 여기서 지금 개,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조개가, 조개 잡아가지고 빼는 거. 네, 한번 보시죠. 세 마리째. 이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됐는데요. 이제 좀 잡히네요. 이렇게, 어, 하여튼 노력하면 결과가 나오는 거죠. 계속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세 마리째입니다. 벌써. 네. 네. 제가 지금 맛소금 사러 왔는데요. 거기다 이렇게 소금 통이 따로 있고, 소금을 부어서, 어, 가지고 와서 이제 그 구멍에 넣어야 됩니다. 예. 지금 이렇게 마트 사장님이 지금 소금을 넣어주고 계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 좀 한 번만 닫아 주실래요? 네. 닫아주시면 요 소금 남은 거는 가지고 와서 더 넣고, 어, 그냥 손으로 넣을 수는 없으니까 진짜 이걸 준비를 못 해 가지고 와서 지금, 지금 마트로 사러 온 겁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제가 맛소금을 사가지고 다시 갯벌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앞쪽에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지금 제가 그 셀카를 이용해서 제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느냐고 안 보이고 있는데, 이 뒤쪽으로 아마 좀 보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맛소금 어떤 거 사셔야 되냐면, 어, 댁에서 쓰시는 그런 맛소금을 가지고 오시지 말고 아주 이쪽에 오면 이거 조그맣게 파는 소금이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소금통도 같이 팝니다. 그래서 그 마트에서 이제 이렇게 넣어주면, 어, 이 소금통, 어, 식당에서 쓰는 그런 초장 그릇인데요. 어, 어, 삽으로 또 호미로, 어, 구멍을 내면 그 속에 맛, 맛조개가 있을 때 요거 이제 여기다 그 구멍에 소금을 많이 들어보면 이 소금 맛을 보고 얘들이 이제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런데 손으로 얼른 낚아채는 겁니다. 아까 이제 이걸 모르고 그냥 삽으로만 파헤치고 그랬는데요. 조금 해보니까 이제 이렇게 뭐야, 이 노하우, 좀 방법을 좀 조금 터득한 것 같아요. 이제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맛소금 꼭 사시라는 거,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립니다. 자, 이쪽에 한번 제 모습들 한번 보시죠. 지금 뭐 아까 제가 소금 사러 나가기 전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그 갯벌을 다 채우고 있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어, 더 분위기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사람들 모습 보이고 계실 겁니다. 오늘 어, 제가 처음 해보는 이런 맛조개 잡는 체험 한번 왔는데요. 그런대로 또 어, 재미가 좀 나는 것 어, 같습니다. 이제 소금을 사가지고 와서 한번 다시 그 맛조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삽으로 파헤치는 거죠. 어, 파헤치다 보면 이제 뭐, 어, 이게 뭐 언제 된다는 그런 보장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하다 보면 그 맛조개가 살고 있는 구멍이 나오면 그 속에 맛소금을 넣고 기다리는 거죠. 이렇게 지금 소금 붓는 모습을 보고 계시죠? 예, 이렇게 붓는 겁니다. 기다리는 거예요. 예, 기다리는 거. 예, 낚시하듯이 기다립니다. 예, 어, 맛조개 나왔습니다. 자, 나온 거 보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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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노하우가 있어요. 하들 여기저기서 환호성 나오죠. 예, 계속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한 이, 삼 분 정도 예, 기다리면 된다는 거죠. 인생살이가 다 똑같은 거예요. 어, 주나라 문왕 때 그 강태공, 이분은 자기를 알아주는 그런 주군을 만나기 위해서 몇 년을 기다렸어요? 삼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빈 낚싯대 가지고. 그리고 천하통일한 사마의는 몇 년 기다렸어요? 제갈공명이 죽을 때까지 사 년 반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기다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한 거죠. 아, 자, 나오는 거 보시죠? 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겁니다. 예. 어. 그러니까 물이 없는 부분에, 에, 제가 이제 조금 해보니까 이제 방법이 나와요. 물이 없는 해안에 이렇게 보시면 물이 있으면 안 돼요. 물이 없는 부분에 나와서 모종삽으로 살짝 파고 그 맛조개 구멍에다가 맛소금을 집어넣으면 예, 고개를 내밀어요. 그때 얼른 손으로 빼는 겁니다. 네. 제가 한번 셀카를 이용해서 저도 제가 잡는 모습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 한번 모습도 좀 보고, 이렇게 해서 모종삽으로 아까 사온 맛소금 살살 이렇게 하면 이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모양의 구멍이 있을 겁니다. 조금씩 한번 파헤쳐 보는 거죠. 네. 구멍이 자, 이렇게 나왔죠. 여기다 소금을 이렇게 들이붓는 거죠. 한번 기다려 보죠. 자, 물 뽀롱뽀롱 하죠. 네. 자, 나옵니다. 자, 이제 소금을 산 소금으로 제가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천천히 헤치다 보면, 예, 이렇게 여기 구멍이, 맛조개가 나올 만한 구멍이 있어요. 하면 너무 깊이 있게 팔 것도 없고, 하다 보면 나올 겁니다. 다시. 이렇게 새로운 장소로 옮겨서 물이 없는 부분에서 이제 그 맛조개 구멍을 찾아내는 거죠. 모종삽으로 살살 파다 보면 어, 조개 구멍이 나와요. 그러면 조개다 구멍이다 싶으면 살짝 맛소금을 넣고 기다리는 거예요. 무조건 조용히 해야 되니까. 한번 살짝 더 붓고, 어, 나왔다. 좀 기다려야지. 잡아서 꺼내면, 자, 나오는 거 또 놓쳤습니다. 조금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건 안 돼, 안 돼. 들어간 거는 안 되고 살살 해서 조금 더 나올 또, 예, 기다려. 거기 됐네. 놓고, 으차, 잡았다. 살짝 잡아 빼는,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잡는 겁니다. 이렇게 또 치울 땐 쉬워요. 네, 계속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또 잡았습니다. 두 마리. 자, 보이시죠? 이게 잡을 땐 조용히 해야 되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잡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린 겁니다. 제대로 잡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조용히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소금을 들이붓는 거예요. 어, 보니까. 네. 이렇게 잡는 겁니다.
없어 없어.
소금이 많이 들어가야 되네. 어, 나왔다. 나왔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응. 넌, 뭐, 이 직업을 업으로 바꿔도 되겠는데? 응. 어. 자, 이 조개 잡는 풍경 지금 보고 계시고요. 저 멀리 저렇게 사람들이 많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요, 지금 사람들이. 저 뒤로는, 어, 이, 이 갯벌 그 입구죠. 바람도 아주 시원하고 춥지 않을 정도로 불고 있고, 지금 물이 완전히 빠진, 최고조로 많이 빠진 그런 상태가 돼 있습니다. 아홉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 가능하다고 이렇게 안내가 돼 있고요. 어, 조금만 와서 이렇게 터득을 하면, 어, 요 맛조개 잡는 그런 그 노하우를 좀 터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몇 번 시행착오를 해봐야 되니까. 하여튼 모든 게 그렇잖아요. 뭐 일 배우다 보면 시행착오가 있으면서 배우듯이 요 맛조개 잡는 방법도 몇 번 해보니까 이게 돼요. 그래서, 어, 이번 주에 혹시 다음 이번 올해가 가기 전에 가을에 한번 시간 내서, 어, 이쪽 여기 오셔서 이런 갯벌 체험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뭐 이렇게 자, 제가 오늘 갯벌 체험 했는데요. 그 맛조개 잡는 도구, 장갑, 또 저 소금통, 저거 꼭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모종삽, 어, 좀 큰 삽, 이런 거를 파헤치면서 구멍이 나오면 저 소금통을 열어서 그 구멍에 집어넣으면 맛조개가 얼굴을 내밀죠. 그때 이제 살짝 잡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 갯벌 체험, 제가 태어나서 이제 육십 년 만에 처음 이제 와본 거죠. 애들 데리고 예전에 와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제가 직접 갯벌에 들어가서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올해가 이천이십 년 가을인데요. 제 인생의 가을이 왔어요. 어, 아차하는 순간에 이제 본 겁니다. 오늘 제가, 어, 대학을 졸업하고, 어, 취업한 제 딸을 같이 데리고 왔는데요. 제 딸이 에, 세 살, 네 살, 여섯, 일곱 살 이때 어린 나이에 몇 번 데리고는 와서 이렇게 구경을 시켜줬지만 제가 몸소 이렇게 삽을 들고, 어, 조개를 잡는 일은 처음 해봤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농촌 출신이라 이 바다를 어릴 적에 본 적이 없어요. 어, 맨 처음에 바다를 봤을 때 얼마나 그 감동적이었는지, 어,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인생에 이렇게, 에, 가을 육십이 넘으면 다 이제 인생의 가을이 오는 거죠. 어, 그래서 그 예전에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뭐 그런 시도 생각이 나요. 내 인생에 뭐 황혼이 오면 이라는 시를, 어, 어느 분이 뭐 김준엽이라는 분이 썼나? 아, 근데 그걸 아마 윤동주 선생님이 쓴 거로 이렇게 알려져 있다고 이렇게 언론에 나와 있어요. 어, 어느 분이 쓴 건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그 시가 좀 생각이 나요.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어볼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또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느냐고 물어볼 것입니다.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래서 이 인생의 가을역에서 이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때 살아온 인생을 생각해 보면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좀 잠시도 또 가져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릴 적 동심으로 돌아가고 옛날의 추억들이 그립고 이제 우리가 살아온 이런 날들보다도 앞으로 이제 살아가야 될 날이 더 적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하루하루를 더 충실하게, 어, 그리고 남들한테 좀 뭔가 베풀고 뭐 이런, 어, 도와주고 뭐 이렇게 남은 인생을 좀 더 보람있게 하루하루 알차게 살아야 돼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됐습니다. 어, 오늘도 이 희망 아고라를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 더 좋은 내용과 이런 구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